익산 지역의 첫 생태 특화 도서관인 유천도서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유천생태습지공원이 바로 인근에 위치해 있어서 자연 속에서 책을 함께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지역 주민들의 따뜻한 문화 공간이 될 유천도서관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동산동 행정복지센터 인근에 자리 잡은 유천도서관입니다. 익산 지역 일곱 번째 시립도서관으로 최근 준공됐습니다. 총 사업비 팔십이억 원이 투입돼 지상 사 층 규모로 건립됐습니다. 지역 유일의 생태특화도서관인 이곳은 외부 건물뿐 아니라 내부 공간까지 자연 친화적으로 꾸며졌습니다.
동산동에 새로 도서관이 생겨가지고 너무 기대가 됐는데 이 생태공원이 앞에 있기 때문에 책도 읽을 수 있고 산책도 할 수 있고 또 공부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대가 되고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익산에도 이런 도서관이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지상 일 층에는 어린이 자료실, 지상 이 층과 삼 층에 종합자료실, 생태자료, 테마자료 전시공간이, 지상 사 층에는 다목적실과 문화교실 등이 들어섰습니다. 특히 생태특화 도서관답게 옥상에는 생태학습장인 하늘마당과 독서데크 등을 갖춰 시민들이 탁 트인 자연 속에서 독서를 즐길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건물도 녹색건축, 건축물 에너지 효율 등급, 제로에너지 기술 등 친환경 공법을 적용해 건립했습니다. 도서관에서 독서를 즐겼다면 바로 인근에 위치한 유천생태습지공원으로 이동해 다양한 생태체험을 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이곳은 각종 수생식물이 서식하고 있어 생태탐방로를 걸으며 이를 관찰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저녁이면 야간 경관이 아름다운 은하수로에서 해질녘 노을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대간선수로변 칠백칠십 미터 구간에 조성된 은하수로는 야경이 아름다운 도심 속 대표 힐링 공간입니다. 익산시는 앞으로 다양한 장점을 지닌 유천도서관을 시민 중심의 개방형 복합문화 공간으로 조성하기 위해 독서문화 강좌와 주민참여형 특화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지역 주민들이 만나서 책을 읽고 서로 정보를 교류하는 소통의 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이용 부탁드립니다.
휴식과 문화, 독서와 힐링이 공존하는 열린 공간 유천도서관은 이달 중순부터 시민들에게 개방됩니다. 앞으로도 익산시는 지역민의 독서 문화 증진을 위해서 도서관 인프라 구축에 힘쓸 예정입니다.